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는 어드레스밖에 없다 보시면 돼요. 주위에서 좀 웃죠. 웃고 뭐 하지 마라, 어드레스 왜 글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죠. 그죠? 예, 그런 거 아랑곳 하지 마세요. 예, 그분들이 내 골프 책임지는 거 아니에요. 예, 자기 스윙을 완벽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 구질이 있어야 공략이 되는 거예요. 내 구질. 일단 내 스윙을 수도 없이 찍어 보세요. 그리고 내 구질을 고집하세요. 고집. 예, 고집하시고, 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는 어드레스밖에 없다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들고 때려야 되는데 그 결과치는 거의 어드레스에 의해서 나오게 돼 있다고. 예, 그래서 자, 어드레스를 하면은 거의 왼쪽에 이렇게, 자, 왼쪽에 체중을 두고 어깨가 이렇게 왼쪽에 치우치면 안 돼요. 처음에 이 허리를 목표 라인으로, 허리를 이렇게 목표 라인으로 좀, 몸통 스윙도 허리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일자가 돼 있으면 이쪽에 허리가, 우측의 허리가 일자로 돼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바로 서서 어깨 넓이 맞지 보폭을 벌리고 바로 서서 허리만 이렇게 집어넣어도 체중이 여기에 한 뭐 육 대 사, 칠 대 삼 이렇게 가요. 그러면 이 척추각이 바로 섰다가 살짝 살짝 짝다리 정도 이렇게 딱 기울어지면은 여기서 클럽을 잡고 하체는 이쪽으로 상체는 이쪽으로. 누가 보면 어때요? 좀 익숙치 못한 사람은 조금 뭐 찌부둥한 자세를 취하니까 주위에서 좀 웃죠. 웃고 뭐 하지 마라, 어드레스 왜 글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죠. 그죠? 예, 그런 거 아랑곳 하지 마세요. 예, 그분들이 내 골프 책임지는 거 아니에요. 예, 조금만 몇 번 해보면은 익숙해져서 결과치 나오면 그분들이 그 이런 얘기 안 해요. 자, 허리 넣고 어깨는 자, 척추가 이래 있으면은 사십오 도로 어, 비스듬히 하면은 우측 눈으로 공을 봐야 돼. 이 왼쪽으로 공을 보면은 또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 항상 우측으로 공을, 우측 눈으로 공을 보고 이 그립 끝으로 원을 그리면 어때? 생긴 대로 이렇게 갖고 가면 돼. 생긴 대로 이렇게 갖고 가면 돼. 그러면 제가 최초 어드레스에서 이 체중이나 모든 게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그대로 가서, 자, 그대로 올 때, 이제 올 때 이 궤도는 어떻게 되냐. 이 다운스윙 궤도를 오늘 제가 에, 할 거예요. 자, 여기가 목표 라인이에요. 여기가. 그러면은 어떠한 스윙이든 다운스윙의 궤도는 거의 흡사하다. 요번에 그 호블란 선수 다운스윙 궤도는요, 그 장타를 치면서 대단하죠. 그분은 자기 스윙을 완벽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예, 그분이 공이 바로 안 간다고 교정할까요? 아닙니다. 자기 구질이 있어야 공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거리는 지금 현재 본인들이 타고난 거리예요. 거기에서 조금은 늘릴 수 있어요. 장비로도 늘릴 수 있고 스윙의 변화로도 늘릴 수 있지만 큰 차이 없습니다. 그 대신 어, 구질이 꼭 바로 가야 된다. 스트레이트가 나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됐다. 이런 생각을 안 하셔야 돼요. 선수들 전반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는 페이드 구질, 한 이십 퍼센트가 드로우 구질, 예, 그리고 뭐 바로 가거나 우측으로 가거나 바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예, 이런 구질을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내 구질이 뭐냐 이거죠. 내 구질. 일단 내 스윙을 수도 없이 찍어 보세요. 그리고 내 구질을 고집하세요. 거의 다운스윙 궤도는 비슷하다. 이래 보시면 돼요. 자, 그 비슷한 궤도, 우리 노턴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취하고 내가 백스윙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이 헤드가 봐봐요. 이렇게, 예, 가슴 앞으로 이렇게, 예, 완전히 가슴 앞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본인이 이렇게 한번 앉아 보세요. 자, 백스윙 했는 이 자리에서 그대로 이동하지 말고, 자, 이동하면 어때? 이 라인이 벌써 틀려지죠. 이렇게. 그래서 요즘 뭐 체중 이동이니 지면 반력이니 이런 거 자기 스윙도 모르는데 내 스윙에 갖다 붙이면요, 다운스윙 궤도가 더 엉망이 되어버린다고. 자, 그립 끝으로 가슴 앞에 들고 이 자세, 어드레스 자세에서 자, 백스윙까지 와서 그대로 앉아보는 거예요. 자, 그대로 앉았을 때 이 샤프트의 이 각도가 목표를 가리키면 좋다는 거예요. 목표를. 이렇게 목표를, 목표를, 이래 목표를. 자, 이렇게 목표를. 아니면은 약간 손 뒤에 내가 조금 회전됐다 이러면은 앉았을 때 약간 손 뒤에 내려오는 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손 뒤에 이렇게 오면 좋다. 이렇게. 그러면은, 예, 나머지 회전하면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데, 내가 만약에 노턴 스윙을 익히는데, 자, 다 어드레스하고 백스윙을 했어. 탁 앉았는데, 자, 봐봐. 탁 앉았는데 샤프트가 이렇게 들어온다. 지금 이게 목표 라인이에요. 그죠? 근데 샤프트가 이쪽을 가리킨다. 이쪽을. 그러면은 뭐예요? out-in의 궤도가 나오네. 엎어치는 out-in의 궤도. 골프 궤도는 inside in의 궤도가 있고, 인, inside out의 궤도가 있고, 어, outside in의 궤도가 있어요. 이 세 가지 궤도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공이 평생 해도 바로 갈 수 없는 궤도가 있어요. out-in의 궤도예요. 이 outside in의 궤도는 공이 바로 갈 수가 없다. out-in의 궤도가 못 쓰냐? 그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페이드 구질이든 드로우 구질이든 만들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렇게 하기는 힘드니까, 연습량도 안 되니까 궤도를 좀 바꾸시면 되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 out-in의 궤도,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이 out-in의 궤도를, 예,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out-in의 궤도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답이 나왔네, 그죠? 그러면 내가 뭔 궤도를 그리잖아. in에서 아웃의 궤도를 그려. in에서 아웃. 그럼 노턴 스윙의 궤도는 인사이드 아웃의 궤도예요. 자, 봐봐요. in에서, 자, in에서, in에서 이렇게, 예, 아웃의 궤도를 그려. 안에서 밖으로 가는 궤도. 안에서 밖으로 가는 궤도를 그려. 이렇게. 자, 그래서 제가 목 감고 하잖아요. 목 감고. 우리가 자, 올라가면은 목 감고, 봐봐요. 안에서, 안에서 목을 감을 때 안에서 어, 밖으로 목 감고, 자, 안에서 밖으로 목 감고. 그러면은 구질이 스트레이트 구질이 나오는 거예요. 예? 안에서 밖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목 감고, 이렇게. 자, 안에서, 안에서, 어, 밖으로. 그래서 지금 내일 당장 연습장에 가시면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내 다운스윙의 궤도를 점검을 해야 된다. 점검을. 그 궤도를 점검할 때 저처럼, 제가 일러드린 것처럼, 자, 올라가서 그대로 앉아봐. 그대로 앉았을 때 이 샤프트가 목표 라인을 가리키는지, 이렇게 목표 라인을 가리키는지, 아니면은 약간 인사이드에서 이렇게, 예, in에서 아웃을 가리키든지, 예, 이렇게 내가 탁 앉았는데, 예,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 백스윙이 안 돼서 그래. 다운스윙이 안 되는 이유는 백스윙이 안 돼서 그렇다. 백스윙이 안 되는 이유는 어드레스가 안 돼서 그렇다. 어, 그럼 단순하잖아요. 그죠? 역순으로 거슬러 와서 백스윙과 다, 어, 어드레스를 점검해 보시라고. 자, 왜 out-in의 궤도를 그리냐? 이러면은, 자, 내가 왼발에 예, 체중을 좀 둔다는 이유로 상체까지 왼쪽으로 치우치니까 그래. 상체까지. 이쪽에 치우치니까 이 어깨 점이 어때? 꼼짝을 안 해, 꼼짝을. 그 채만 가파르게, 채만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서. 이거는 때리나 마나 out-in의 궤도예요. 대부분 문제점이 그런 거예요. 대부분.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게 머리가 그 자리에 있다, 머리가. 척추각만 비스듬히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기울여져도 밖에서 들어오는 궤도는 백스윙에 인해서 고쳐지는 거구나. 척추각이. 그러면은, 자, 머리가 여기 중심에, 자, 체중도 왼쪽에 있고, 왼 어깨도 벽이 돼 갖고 이렇게 벽에 기댔어요. 머리도 고정해. 그러면은 백스윙 할 때 조금 머리라도 가든가, 머리라도, 자, 여기 있던 머리가 백스윙 하면 가든가. 이것도 힘들면은 처음부터 이런 머리를 갖다 놓으시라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머리를 우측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왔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러면은 머리가 안 움직인 거잖아요. 그죠? 이 둘 중에 한 개는 해야 in에서 그대로 in에서 in에서 이래 들어오는 이렇게 단순하죠. 자기의 어드레스를 점검하셔야 돼. 내가 지금 내일 연습장에 가셔갖고, 방금 집에서 하셨대요. 예, 백스윙을 했을 때 탁 앉았는데 내가 목표 라인을 샤프트가 안 가리키고 내가 탁 앉으니까 이렇게 샤프트가 out-in을 가리킨다. 이러면은 본인의 어드레스를 점검하시라. 예, 어드레스를 먼저 점검하고 그 다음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해보시라고. 그러면은 거의가 교정이 돼요. 내가 아무리 가슴 앞에서 예를 들어 이렇게 가파르게 들었다. 가파르게 들어도 다운스윙은 뭐예요? 다운스윙은 올라간 궤도에서 손 뒤로 이렇게 손 뒤로 이렇게 앉듯이, 손 뒤. 여러분들은 올리면 어때? 올리면은 바로 돌죠. 대부분 엎어친 사람은 올리면은 바로 돌게 돼 있다. 바로. 왜 돌냐면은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몸에 있는 힘으로 치려니까. 네, 그게 아니고 올리면은 바로 내려와야 돼. 올리면은 내가 이 헤드가 벽에 기댔다 이러면은 벽을 타고 벽을 타고, 자, 이때 하체 동작이요. 최초 누구나 다 이 채의 라이 각도에 맞춰서 어드레스를 해보면은 무릎이 구부려져 있는 거예요. 이 무릎이. 그러면 이 무릎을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무릎이. 이 무릎을 유지해야 되는데 대부분 백스윙 때 무릎이 펴지는 사람이 있어요. 대부분 무릎이 이렇게 펴지는 사람. 그러면 펴졌기 때문에 최초 어드레스 높이로, 무릎 높이로 이렇게 돌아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돌아와야 되잖아요. 안 돌아오는 거예요. 높아진 이 위치에서 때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공을 잘 못 맞추는 경우 생기고 하단에 이렇게 맞는 거예요. 앞쪽에 toe 부분에 맞는 거예요. 예, 원래 어드레스로 못 돌아오는 거예요. 내 어드레스가 좀 높다. 거의 뭐 섰는 듯하게 한다. 섰는 듯하게. 그리고 백스윙을 해도 공하고 이래 멀어졌다. 이러면은 본능적으로 볼에 가까워져야 된다고. 무조건. 볼에 가까워져야 이게 스위스팟에 맞출 확률이 높은 거예요. 자, 반대로 내가 백스윙을 했는데 볼하고 가까워졌다. 그러면은 본능적으로 공하고 멀어지게 돼 있다고. 이 몸이. 그러면은 멀어져야 스위스팟에 만들 수 있는. 자, 앉았다 일어서면서 내가 볼에서 자, 올릴 때 가까워졌다. 예, 그러면은 본능적으로 어때요? 빵 일어서면서 때려야 되잖아. 대표적으로 타이거 우즈가 그래요. 머리가 한 반 개 정도 낮아졌다가 올라가면서 맞는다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무릎이 낮아졌다가 착 피면서 어때요?
낮아졌다가 피면서 공 한 개 칠 때마다 이 무릎을 망치로 한 대씩 때리는 통증이 온다고. 그래서 무릎이, 예, 무리가 가는 거예요. 좀 그래 하기도 또 상당히 힘들어요. 이 축을 하나에 두고, 이 축을 하나에 두고 낮아졌다가, 자, 백스윙 한 대 낮아졌다가 높아지면서, 예, 이래 때려봐야 이 공이 뭐 멀리 가고 늘 바로 가고 이러면 우리가 해야죠. 힘들어도. 예, 그렇지 않다니. 아, 우리는 조금 나이도 있고 몸도 조금 예전 같지 않고 하니까 조금 제가 이동하시라 그랬잖아요. 그 무릎선, 어깨선, 이 허리선, 어깨선을 조금 이동할 때 높이만 맞춰주면, 높이만. 이렇게 높이만. 제가 밴드를 당겨도, 밴드를 당기는데 굳이, 예, 이렇게 당길 필요 없잖아요. 그죠? 예, 쭉 멀리, 멀리 이렇게 밴드를 당길 때 내 백스윙이 공하고 좀 멀어졌다. 자, 이러면은, 자, 이렇게 쭉 공하고 멀어졌다. 조금 이동하면서 그러면은 볼에 조금 이렇게 다가가기 위해서 이 무릎 높이만 유지해도요, 정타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 무릎을 한번 보세요. 임팩트 순간에 이 무릎이, 예, 어떻게 되는지. 자, 이렇게 치면은 무릎이 어때요? 아직도 제가 안 펴졌어요. 제가 이 왼 무릎이 아직도 안 펴졌다고. 이 무릎은 언제 펴지냐면은 채가 충분히 빠져나가고 여기 왔을 때 피니시로 돌아갈 때 제가 무릎을 펴고 있다고. 이렇게. 자, 최초 무릎선 높이에 공 높이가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이게 쭉 가서 때리고 채가 충분히 빠져나가고 이때까지 봐봐요. 무릎의 각도가 어때요? 오히려 허리보다 앞에 가 있잖아요. 최초 무릎은 여기 있는데 허리보다 앞에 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왼쪽 앞꿈치를 오픈하면 유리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 십일자로 딱 섰어요. 십일자로. 그럼 무릎이 어때? 무릎이 최초 어드레스 위치의 무릎에서 빠지기가 상당히 좋아요. 근데 저처럼 오픈을 했어요. 이렇게 한 사십오 도로 오픈하면은 이 무릎이 허리 앞에 벽이 되는 거예요. 허리보다 무릎이 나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임팩트 존이, 임팩트 구간이 한 뼘 정도 길어진다고. 자, 여기는 어드레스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오픈해서 여기까지 나갔어요. 그러면 한 뼘 정도. 그래서 공 앞을 길게 가져가는 거예요. 자, 공이 여기 있으면은 이 앞에 공까지 길게 맞춰가는 거예요. 뭘로요? 무릎으로. 자, 봐봐요. 제가 사십오 도로 오픈하고 왼쪽에 축을 딱 기대고, 자, 그대로, 예, 무릎으로. 한, 무릎으로 치면은 이 봐봐요. 이 정도로.
무릎이 이렇게. 근데 원척추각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원척추각은, 자, 봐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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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무릎이 서는 게 아니고 펴지는 게 아니고, 펴진다는 건 뭐예요? 공에서 가까워졌기 때문에 펴지는 거예요. 이 높이를 유지하면은 무릎이 펴질 수가 없다고. 이렇게. 그럼 최초 어드레스 무릎 높이를 유지하고 그대로 봐봐. 다운스윙의 일 번 무릎, 무릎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네. 그래서 앞꿈치를 십일자로 하지 마세요. 여기 오시는 나이 드신 분들도 육십이 훨씬 넘으신 분들도 딱 이렇게 십일자로 하신다고. 그럼 하체 잡아놓고 머리 고정해놓고 팔 쓰지 마라 그래고 팔 묶어놓고, 그러니까 몸으로 치니까 어때? 육십, 칠십이 넘으니까 비거리가 아예 안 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앞꿈치를 시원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도 피니시 하면은, 피니시 하면은 이렇게 틀린다고, 이렇게. 그 어차피 틀리는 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오픈해가 열어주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열어주면은 제가 지금 무릎이 가고, 무릎이 가고, 허리가 오고, 어깨가 오고, 손이 오고, 이렇게. 자, 이렇게. 무릎이 가고, 허리가 오고, 어깨가 오고, 예, 손이 오고, 이렇게. 예, 아직도 제가 구부리고 있는 거예요. 구부리고, 구부리고. 최초 몸 높이. 세컨 샷은 더 합니다. 페어웨이 샷은 더 해요. 철저하게 무릎 높이를 유지하셔야 된다. 자, 무릎으로 공을 친다 생각해야 돼. 멀어지고, 탕, 이렇게 무릎으로. 이렇게. 예? 탕, 무릎으로. 예, 어드레스, 임팩트, 어드레스, 임팩트, 어드레스, 임팩트. 자, 어드레스, 어드레스. 여기 어드레스, 임팩트, 임팩트, 임팩트. 예, 대부분 백스윙이 안 좋아서 엎어치지만은 하체 리드가 안 돼서 엎어친다. 아웃인의 궤도를 그린다. 예, 그래 보시면 돼요. 예.